떠오르는 인재 배우 김도연은 웹드라마 체인지에서 주연 유서린 역으로 캐스팅되어 출연할 예정이다. 배우 김도연은 전작 백슬래시에 이어서 곧바로 연이어 차기작 체인지를 준비했다. 체인지에서는 최연소 최초 연출 각본 편집 주연의 동시 활약을 보여줄 예정이다. 김도연 배우는 올해 9년차이며 불과 만 21세라는 나이를 갖고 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도전과 실행에 옮김으로써 제작 능력이 대중들은 리스펙하는 부분이다. 사람들은 인정할 만한 아이돌계의 스타들에게 올라운더라는 별명을 붙인다. 올라운더란 댄스, 노래, 랩의 재능을 모두 다 겸비하고 있다는 뜻이다. 김도연 배우는 03년생이라는 최연소 나이에 배우계 최초로 연출, 각본, 편집, 연기, 제작까지 담당하여 함으로써 최연소 최초 배우계 올라운더라는 타이틀을 달게 되었다. 체인지 제작사인 플러스 XEMP M에서 전한 소식에 따르면 김도연 배우는 그 누구보다도 자기가 하는 일에 책임감을 다해 임하는 사람이다. 빡빡한 개인 스케줄로 이미 바쁜 와중에 체인지라는 작품을 책임지고 제작 리더로서 이끌어가 주었다. 자신을 믿고 함께해준 모든 출연진 배우들을 생각해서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시간에 치이며 작품을 제작했다. 그 모습을 옆에서 바라본 입장으로서 저 정도의 열정을 가지고 연기에 진심인 사람은 처음 보는 것 같다. 본인이 연출, 각본, 편집, 로케이션, 제작부가 해야 할 일들까지 등등 모든 부분에 다 참여했다. 그래서 배우들 간의 케미라든지 시너지도 잘 살 수 있었다. 백슬래시라고 전했다. 웹드라마 체인지는 유튜브 플러스 X 채널에서 5월 18일 토요일 오후 6시에 첫 방송을 만나볼 수 있다.